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은 한국의 숙련 형성 시스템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은 정부에 의한 숙련 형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1960년대부터 정부는 기술자와 기능공을 양성하기 위한 교육체계를 갖추기 위한 제도 정비를 했습니다. 1963년 9월 19일에는 산업교육진흥법을 제정 공포하여 실업교육의 중요성을 재인식시키고 실업교육에 필요한 실험, 실습시설에 대한 재정적 뒷받침을 법에 의하여 강화하도록 하였습니다. 1963년에 제정된 산업교육진흥법은 산업교육의 진흥에 관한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의무를 규정하고 실험과 실습시설의 확보와 실험 실습비에 대한 일부 지원, 실과 교사 및 실업계 학생을 우대할 것을 주된 내용으로 하였습니다. 산업교육진흥법 시행령에 의하면 현장 실습 기간을 1에서 3개월로 규정하여 공업고등학교 교육이 산업체와의 연관을 긴밀하게 하는 법적 기초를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문교부는 과학기술교육 5개년 계획을 수립하였는데 이것의 주요 목표는 과학적 사고력과 창의력을 배양하고 생활의 과학화를 도모하며 기술의 혁신과 과학적 발명을 촉진하고 생산기술인으로의 자질과 능력을 배양하는 것 등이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졸업생 수는 2.9배가 증가하였고 취업률도 2.6배나 증가했습니다. 이것은 제1, 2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의 추진에 따라 취업의 기회가 많아진 탓도 있지만 공업고등학교 교육이 그만큼 내실 있게 이루어진 결과로 보입니다. 한국에서 공적인 인력 양성이 더욱 강화된 것은 중화공업화기였습니다. 1980년대 초 10억 달러 수출, 1,000달러 국민소득의 달성을 위한 중화공업화 선언에 따라 필연적으로 요구될 기술 인력의 수요를 추정하고 대책을 마련하기 위한 조사 연구가 이루어졌습니다. 전면적인 중화공업화와 함께 기술계 인력의 부족은 당장만이 아니라 장기적인 현상이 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조성옥 문교부 차관이 이미 진행 중인 기존 울산 공업단지를 제외하고도 여수, 창원, 온산, 군산, 비인, 구미 등의 약 84만 명의 기술 인력 수요가 예상된다고 밝히고 있듯이 신규 중화공업기지 역시 새로운 대규모 기술 인력을 필요로 하고 있었습니다. 기술력 수요를 대학을 졸업한 기술자와 전문학교를 졸업한 기술공, 그리고 공고를 졸업한 기능공으로 구분하여 추정한 정부 추계에 의하면 중화공업에서 기술계 인력의 수요는 1972년 총 21만 3천 명이었지만 1981년에는 109만 9천 명으로 5.2배 늘어나는 것으로 예측되었습니다. 증가율로 보면 고용은 1981년까지 매년 3.2%씩 증가했지만 중화공업 기술계 인력은 매년 17.5%씩 증가했고 기술 수준별로 보면 과학기술자는 18.1%, 현장 기술자는 15%, 기능공은 17.8%씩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973년 기술 인력을 공급하는 정규 교육기관은 공업고등학교 128개 교에서 학생 11만 명, 공업전문학교 24개 교에서 2만 3천 명, 공과대학 국립 7개교, 사립 21개 교에서 3만 7천 명의 학생 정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현 교육기관을 완전히 가동하여도 1973년부터 1981년간 중화공업 부분에서 과학기술자는 8천 명 부족하고 기술공은 8만 9,700명, 그리고 기능공은 64만 8,200명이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같은 대규모 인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술교육제도 개편을 모색하게 되었습니다. 1973년 3월 17일에는 대통령이 기술교육제도 개선안 각하 지시사항을 시달하였습니다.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중화와 공업화에 따른 기술교육 제도의 중요성에 입각하여 별첨 기술교육 제도 개선안에 의거 좀 더 알찬 교육을 우리 실정에 알맞게 실시하는 확고한 방안을 강구할 것. 학교의 실험 실습 시설이 부족하면 기업체의 유휴시설을 이용하여 실습시키는 방안도 고려할 것. 공업대학은 앞으로 공장지대에 설립하도록 할 것. 기술자의 자격증 제도는 과학기술처가 총괄 운영하고 문교부는 양성기관을 관장할 것. 공고를 졸업하는 자격증 미획득자에 대하여도 병역의 의무를 일정 기간 연장하여 공장에 근무하게 하고 그간 자격증을 획득하게 하고 자격증을 획득하면 단기 복무의 혜택을 주도록 할 것.
직업훈련제도에 있어서 공업기술교육을 담당하는 직업훈련소는 공고에 병설하여 문교부가 관장할 것. 중소기업 협동조합 중앙회 기능공 양성시설 및 업무는 문교부로 이관할 것. 당면 과제로서 다음 사항에 대하여 조속히 구체안을 작성하여 국무회의에 상정 확정할 것. 1. 실기 교과서의 국고 편찬 배부. 2. 서울대, 부산대에서 설계사 양성을 위한 추가 인원 모집. 3. 구미공고를 전자공고로 개편하는 문제. 4. 부산 한독직업학교의 기계공고로의 개편 및 모집 인원의 대폭적 확대. 5. 마산의 경남대학 부속공전을 기계공고로 개편.
중화공업에서 정비되고 수정된 교육제도의 특징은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째, 1973년 교육제도 개편은 기술인력 공급 확대와 함께 중산층 형성, 교육차별 해소 목표도 있었습니다. 둘째, 정부는 교육제도 정비에서 동시다발적이 아니라 선도학교를 만들어 추진하고 점차적이고 단계적으로 다수학교가 이에 따르도록 하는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공고에 대하여 시범학교, 특성화 공고 등으로 선택적으로 시행하고 일반 공고로 확산되도록 하였고, 대학도 지역별 국립대학부터 특성화를 마련하여 일반 대학은 점진적으로 이 제도를 따르도록 하였습니다. 이러한 단계로는 국민적 반대와 이에 수반한 예산상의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셋째는 정부는 사회 수요에 적절한 인력 양성 구조를 확립하고자 공업고등학교, 공업전문학교, 공과대학, 대학원 등 학교 교육에 따라 기능사, 기술공, 기사, 연구인력으로 기술 수준을 나누고 이와 연계하여 교육제도를 정비하였습니다. 정부의 기술인력 양성은 1차적으로 학교 교육에 의하여 추진되었고 투자도 이 부분에 집중되어 이루어졌습니다. 넷째, 중화공업화에 따른 사회적 수요에 맞추어 정원을 조정하고 늘렸습니다. 우선 정부는 공고교육과정을 이수한 기능공이 매년 부족한 실정이어서 공고를 중심으로 정원을 늘렸습니다. 1973년 3월 대통령은 첫째, 부산 한독직업학교의 기계공고로의 개편 및 모집인원의 대폭적 확대, 둘째, 경남대학 부속 공전을 기계공고로의 개편, 이 두 가지를 당면 과제로서 조속히 구체안을 작성하여 국무회의에 상정 확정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나아가 정부는 수요 증가가 크게 예상되는 학과를 증설하고 사회적 요구에 호응하도록 계획을 세웠습니다. 기술공 공급에서도 이러한 원칙은 적용되었습니다. 공과대학도 부산대 공대는 화학기계, 섬유기계, 전자기계 등으로 구분하여 신입생을 모집하도록 바꾸었고, 경북대 공대는 전자대학으로 전자부품, 산업기기, 전자기기 부분으로 학과를 세분하여 신입생을 모집하도록 하였습니다. 특히 중화학공 관련 학과 입학 정원이 대폭 증원된 1974년 공과대학 증원에서도 기계공학 관련 학과 정원이 1475명에서 1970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나아가 서울대학교 공과대학, 부산대학교 공과대학에 기계설계학과를 설치하고 기계공업고등학교의 교원을 양성하고자 부산대학교 공과대학에 기계공업교육학과를 설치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섯째, 공업고교와 이공대학의 정원을 늘리는 외에 교육 방법도 기술 전문 분야 교육 시간을 늘리고 실습 위주 교육으로 전환하였습니다. 공대 교육과정에서는 현재 수강시간의 6에서 7%를 점하고 있는 실습 시간을 20에서 25%로 단계적으로 늘리기로 하였습니다. 중화학공업추진위원회는 6월에 발표한 중화학공업 육성 계획에서 정부는 실험 실습 시설의 완비와 산학협동교육 실시를 통하여 실기훈련을 강화하는 등 기술교육의 질적 개선을 기하겠다고 재천명하였습니다. 여섯째, 공과대학의 제도 개혁에는 대규모 투자가 필요하기에 투자액을 최소화하면서 효과를 거두기 위해 교육에서도 규모의 경제를 도입하여 대학 특성화 제도를 도입하였습니다. 각 공과대학에 대해 일개의 특성화 학과를 선정하는 대학 특성화 제도를 시행하였으며, 특성화 학과를 선정할 때 지역 수요를 고려하여 다음 일곱 번째 특징이 되는 산업 입지와 그 관련하에 선정하였습니다. 일곱째, 산업 분포의 지역적 수요에 맞게 교육기관을 특성화하였습니다. 우선 1973년 3월 대통령은 공업대학은 공장지대에 설립하도록 지시하여 지역 수요에 맞춘 교육기관을 강조하였습니다. 정부는 지역 발전의 특성에 맞추어 공대만이 아니라 공고도 전문화하는 방식을 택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런 점은 1980년대 이후 자율화로 교육기관이 일반화, 획일화되고 있는 점과 구분됩니다.
여덟째, 기술 인력에 대한 사회적 공인도와 교육 피수요자의 자긍심을 높임으로써 기술교육이 수요 측면에서 스스로 선택되어 확대되도록 하였습니다. 1973년 3월 27일 국무회의는 개정 공무원 임용령을 의결하여 실업기술계 졸업자의 공무원 특채 요건을 대폭 완화하였습니다. 이는 기술계 지원 수요에 매우 긍정적인 효과를 주었습니다. 또 정부는 국제기능올림픽 기능 입상자들을 자료로 만들고 대대적으로 지켜세웠습니다. 나아가 정부는 비교육자의 수요가 자발적으로 형성되도록 교육제도도 개편하였습니다. 정부는 학벌 중시의 사회 속에서 기능장 대학 및 야간 전문학교를 설치하여 공고 졸업자들에게 교육 기회의 차별성을 없애고자 했습니다. 마지막 아홉째, 중화공업화에서 정비되고 수정된 교육제도는 중화공업화에 따른 새로운 학급 확충을 위한 비용 부담에서 민간 대비 정부 재정지출이 기존 학교에 대한 부담 비율보다 대폭 커지도록 계획되었습니다. 즉, 기업이 필요로 하는 신규 교육, 신규 인력 확충 비용임에도 기업의 무임승차자 지위가 강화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세심하게 고려되어 만들어진 기술 인력 양성 체계는 중화공업에 필요한 인력을 정규 교육 체계를 통해 양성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시간은 정부에 의한 숙련 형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은 기업에 의한 숙련 형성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